아, 피스 저거 내봤는데?
그래?
그거 해보세요. 으아 으아 으아.
어떻게 하는지 모름.
이거 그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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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가면서.
그거 사야 돼. 사야 돼.
아, 사야 됨?
아, 사야 됨.
아이고야.
와.
페이크 봐, 미친 새끼.
아, 안 막아져.
아랑샤는 첫 번째랑 두 번째 사이에서
이거 중앙 공격 어떻게 하는 거임?
뭐?
어떻게 하는 거임?
마우스 방향으로 공격하는 거야, 이거.
아.
아, 스킬이 없다.
어, 씨.
오이 오이. 아, 진짜 저거 씨발.
아이.
졸라 무샤.
강화 해제 튕기면서 강했다 그랬어.
덤벼. 핫, 제다리, 핫, <laughs> 제다리 건법.
빰. <laughs> 씨발 이게 뭐야.
덤벼라.
이제 저거 잡기 당한다.
빰 빰.
제다리 건법, 덤벼.
저거 골목길로 가는 거 봐.
아, 뭐야, 나 혼자 남은 거임?
야, 도망가. 저거 골목길로 가는 거 봐.
아, 잠깐만, 왜 공격함 씨발. 아니 아니, 왜 공격 하냐고요 진짜.
공격을 하라 했는데.
어? 제가 물었죠.
내가 분명 싸우자고 했는데 계속 도망만 가니까 그렇지.
아, 진짜.
오, 그거 어떻게 했음?
이거 존나택임 이거.
끌었던 거.
아.
아,
맞네, 저게.
후라에
아이씨, 진짜 졸렬하다. 졸렬님 남은 닌자들 새끼들.
<laughs> 자기도 일본인이다, 정보.
우린 탈출인자다.
아, 저는 다르잖아요.
자긴 거의 초지 포지션이어서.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나 미니한테 이거 하면은 미니 접을 것 같은데,
초지특 아무것도 안 함.
어, 뭐야?
속임수인데.
저기요 저기요, 해하역
나도 할래. 어떻게 했냐?
간다, 개다리 건법.
개다리 거법!
시유한데 왜 아무도 없죠?
<laughs> 안 돼?
<laughs> 아, 뭐든 도망간다. 저 뉴비장은 내 거야.
어, 나 안 싸울 거야. 괜찮아, 워더나. 야, 하나, 둘, 셋, 정법!
언니아들,
개다리 거법!
언니아들 기다려. 나도 가고 있어.
<laughs> 야, 어디가?
<laughs>
<laughs>
어디가?
야, 뉴비다. 야, 뉴비다.
어디가?
빨리 뉴비 뉴비.
개다리 거법! 개다리 거법!
아, 왜 이래.
<laughs> 개다리 거법! 개다리 거법! 넌 여기서 벗어나지 못한다.
못 나감. 아,
어, 때렸어?
아, 뭐야, 뭐야. 나 두 명 때렸어.
어, 하실?
나 체력 없는데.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처형은 에바 참치인데?
딴 거 멋있는
맞아요.
실장고 못 쓰는 거 보소 저거.
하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
아, 이것도 웃긴데. <laughs>
어? 안 막아졌어.
개쎄.
어떻게 한 거임?
이거 전투태세 둘.
이러다 우리 팽배기 맞고 다 뒤지는 거 아니?
<laughs> 맞음.
그니까.
난 뺄래.
아!
슈니오리.
아니, 아, 안 막아져.
담배라, 다음은 나다. 난 피가 없거든.
아, 좋아요.
담배라.
자, 다음은 누굽니까?
나다, 이놈아.
괜찮아. 3,000원 중에서 최약자가 죽었을 뿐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맞음.
삼천왕은 뭐요?
어?
라고.
내 고가는 용이 산다.
와, 막 웃음소리 들려.
어, 저 원래 웃음소리 들려.
딸핀데 한 대만 맞고 시작하면 안 돼요?
와가시추니아리 할 거잖아.
<laughs> 맞음.
아니, 저 오니에 포 간다, 저거, 씨발, 저거 내가 봤다.
어, 맞아.
씹새끼.
오니에 포옹한다.
어? 오니퐁도 있었구나.
씹새끼.
덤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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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고고고고. 고고고.
이제 오니 포옹 맞는다.
어? 아, 기력 없어서
죽었다.
이거 봐, 십장갑.
죽었어. 기력 없어서 죽었어.
팍, 팍, 팍.
아, 까비.
아니, 맥시무 얘는 쏨, 아니, 맥시무 얘는 재수생이라더니 왜 자꾸 레시피해?
기력만 있었어도 잡았네.
재수생이었던 것.
에미 한결.
아니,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거지?
덤벼라.
다 같이 알아보자.
난 3대장룡 최약체. 나 근데 진짜 얘 처음 해봤음.
와, 패링하는 것 봐. 역시 파이어엔.
오, 오.
아.
아라무샤 C키 누르면 방어 태세 됨.
맞아. 걔도 완전 방어 있음.
어.
아, 진짜 패링 에바.
이거 엔간하면 안 맞은다, 애들.
아니, 이게 타이밍을 하려고 해도 안 되더라고요.
아, 에바. 아람샷 하는 법을 아예 모르니까.
아.
10한결.
탁, 빵.
씨발. <laughs> 야, 괜찮아. 답은 빤스런이야.
아이고, 잘못했다. 아이고.
덤벼.
아, 진짜 힘들다. 저같이 힘드네, 진짜.
아.
너 둘 다 딸피야.
아, 강공격 마무리하면 그건데. 딱 처형인데.
우리 중에 10 강캐가 혼자 다 한다.
맞아. <laughs> 와, 저기 걸린 거야, 지금? 에반데.
잡기.
이걸 못 풀겠네.
빡, 빡, 빡.
입장검.
에? 에, 거자이.
졌다.
3대 0으로 패배했.